좋은 아침, 염목사입니다. 누가복음 1장 50절에서 마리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자비와 은총을 대대로 베푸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가진 자든 없는 자든 권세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를 베푸십니다. 뒤에 보이는 천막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임시로 설치한 천막입니다. 곧 거둘 것이죠. 우리 인생도 이 천막과 같습니다. 잠시 후에 천막을 다 걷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텐데, 그때 하나님, 당신을 두려워하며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 뜻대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비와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